오늘 제가 소개 드 차량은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오벤 차량입니다. 더뉴. 판매 가격은 1,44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9년 10월달 최초로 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1 3만 k 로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은색 색상이고 자, 뒤에 이렇게 쪽유리 되어 있고요. 뒤에 적재함은 유리벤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 상태 지금 깨끗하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가 엔진으상태 깨끗하고요. 주행거리 13만km 주행했고요. 앞쪽 뒤 15도, 양쪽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운전석 통풍 시트 있습니다. 핸들에 보시면 은 블루투스 있고요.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토 라이트 기능 되고, 시리 기능 있고, 통풍 시트, 앞좌석 시트 상태고요. 전자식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 시트 상태도 깨끗한 부블랙박스 달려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그 하이패스 뒤에 적재함 상태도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타이어 상태도 아주 좋고. 네. 그 차의 성능 점검표 보시면 은 2019년 10월달 최초 등록이 주행거리 13만km 주행했고요. 침수 하재 렌트 영업이력 없고 사고 보시면 은 어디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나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 언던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도 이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 양치, 조향, 양치, 제동, 양치, 전기, 장치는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더뉴 그랜드 스타레스 5벤입니다. 판매가 1,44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차량은 썬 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신 분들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차 매도 시 최고가로 매입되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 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 TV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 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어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풍어풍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 TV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